안녕하세요, 고혜미입니다. 오늘은 이케아의 서랍장을 조립을 해보려고 해요. 알렉스라는 제품이고요. 이게 오 단인가 육 단 서랍장이에요. 빠르게 조립을 끝내고 싶으니까 긴 말 않고 이거를 이야, 이야. 아, 벌써 힘들어. 자, 조립이 완성되면 이런 모양의 서랍장을 얻을 수 있어요. 일단 나사 부품을 찾으려고, 아, 여기가 이거구나. 음, 이렇게 부품이 있어요. 이렇게 열여섯 개, 이렇게 구성품. 자, 이제 설명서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해. 담요를 깔고 얘를 여섯 개를 쓸 건데, 일 번 놔뒀고, 벌써 하기 싫어지. 두 번째, 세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얘는 쏙 들어가. 네 번. 얘를 달자. 여기 틈 잘 보세요. 이걸 이렇게 돌리면 좀 조여졌어요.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. 바로 전동재로 박아버리면 삐뚤게 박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제 이거를 판을 떼놓고 여기에 정해놓지 그냥 다 이렇게 다리 조립을 마쳤어요. 이렇게 서랍을 조립을 해야 돼 또. 친구가 얘를 천천히 돌리면 삐뚤지 않게 잘 될 거야. 참. 이렇게 좀 이렇게 칠 좀 벗겨졌는데 보이시나? 이런 거. 아, 이 정도는 뭐 그냥 쓰자주의. 여기 그림에는 이 뒷판도 홈이 있다고 돼 있는데 안 그런데? 음.
힘들어서 쉬다 왔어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망치로. 이 비닐을 싼 이유가 이 검정 게 묻어서. 이제 얘를 고정해야 돼. 여기 이렇게 송곳으로 구멍을 뚫고 이 나사를 박아서 고정을 하는 거야. 이렇게. 여기 뒤에 꽂을 거예요. 이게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어. 두꺼운 거는 밑에. 다 끝난 게 아니야. <laughs> 나사 작업이 하나 더 있어. 서랍과 레일 사이를 고정하는 이, 이 작업이 남았어. 이거를 이렇게 열면 이 레일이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진짜 마지막 단계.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. 와우, 끝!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
자, 이렇게 이케아 알렉스 서랍장을 완성을 했습니다. 사실 집에서 서랍장 두 개를 가져올 것 같긴 한데 어, 그걸로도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걸 그냥 갖고 싶어서 샀어요. 예. 조립하는데 쉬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약 세 시간이 걸린 것 같네요. 어렵진 않지만 힘든 조립이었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